십이 절 말씀 가르쳐주고 있죠. 우리가 이 같은 소망이 있으므로 담대히 말하노니. 십이 절은 왜 십이 절이 나왔느냐? 그 앞에 어제 아침에 들었던 그 말씀 때문에 나왔죠. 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에 있는 말씀을 그 총 정리를 하면서 그 결론적으로 강하게 담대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그 이 내가 소망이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일러주고 있는 거죠. 그 사도직 때문에 말을 했다고 그랬잖아요. 열두 사도처럼 예수님 따라다니지 아니한 자가 뭔 사도냐 했을 때 사도권이 무너지면 복음이 그동안 증거됐던 복음이 다 무너지고 또 앞으로 전해야 할 복음이 다 무너진다 이거죠. 왜? 열두 제자들의 사도들 그들만 말을 듣지 누가 말을 듣겠느냐 이거죠. 그래서 그 성경적으로 그 모든 것을 변증을 하면서 과감하고 확실하게 이야기했죠. 그래서 우리의 직분은 뭐냐? 우리가 새 언약의 직분이다 이렇게 가르쳐 줬어요. 육 절 말씀 봅니다. 어제, 어제 말씀을 리바이벌한 거예요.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이렇게 나오죠. 새 언약의 일꾼. 이 새 언약이라는 것은 신구약 성경 두 번 나옵니다. 하나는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서 그 성찬식 할 때 잔을 들라 하면서 새 언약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새 언약. 그 다음에 예레미야에서 또 새 언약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 새 언약으로 마음 심비에 새긴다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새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의 피로 그 이 언약을 맺은 것이다 이거죠. 그러면 이 모세에게 주었던 이 율법 조문이라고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율법 조문, 하나의 문서로 주어진 그 조문도 영광이 있어서 모세가 말할 때 얼굴을 보지 못하고 그 정말 두려워했지 않느냐. 그런데 하물며 어, 이 새 언약의 언약의 일꾼들은 오직, 오직 더하겠느냐, 오직 영광에 영광이 더 있지 않느냐, 이런 말씀을 어제 아침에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법조문에 의해서 율법에 의해서 직분이 주어진 그 직분은 결국은 그 이 내용이 정죄하는 직분이다. 그런데 이 새 언약의 일꾼으로서의 증거하는 내용의 말씀대로 살면은 의의 직분으로서 살리는 것이다. 그렇게 말했어요. 이 죽이는 그 직분도 이 영광이 있거늘 살리는 직분은 얼마나 더 큰 영광이 있겠느냐 이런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죽이는 직분도 정죄하는 직분도 그 이 많은 영광이 있지만은 이제는 그 그것이 오래 가지는 못한다. 새 언약에 의해서 주어진 직분이 되어지면 이때는 바톤을 이어주어서 그 바톤 가리 있잖아요. 육상 선수들 바톤을 딱 넘겨주면 이제 비교가 안 된다 이거죠. 그래서 바톤을 아무리 잘한다 할지라도 마지막 주자가 그 테이프를 끊고 일 등을 하면 그 영광은 누구에게 돌아가요? 그 팀에 돌아가지만은 그래도 마지막에서 돌아간다 이거죠. 마찬가지로 그 언약의 일꾼들이 그와 같은 영광의 영광을 더한다 이렇게 일러주고 있어요. 그 말씀을 하면서 여기에 십이 절에 우리가 이 같은 이 같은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이 같은 소망이 있으므로 담대히 말하노니, 예, 소망이 있으면 담대히 말한다 이거죠. 그러면서 이 어제 아침에 있었던 말씀들을 이어서 재설명한 거예요. 하나의 모세를 두고 설명하죠. 십삼 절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들의 결국을, 결국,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수건을 그 얼굴에 쓰, 쓰게 했다 이거예요. 이 우리가 이 유대인들이 예배드릴 때 또 오늘날 이단인 그 안상홍 하나님의 교회에서 수건을 써야 안 써요? 천주교에서 수건을 써야 안 써요? 여기다 수건을 쓰잖아요. 수건을. 그래서 이 이슬람에서 히잡을 쓴데 그것을 약칭해 가지고 이제 위에다가 이제 쓰는 거예요. 그 다른 적에는. 그런데 이 히잡을 쓰는 것은 우리는 그대로 한다 해가지고 히잡을 쓰고 시장에 줄인 것이 가령 그 침례가 성경이 가르쳐 준데 침례의 약식이 세례로 이제 물빗방울 뿌린 것과 같이 이제 여기다 위에 손바닥만한 것을 여기다 올려놓은 거. 그래서 우리는 수건 썼다 뭐 이런 식으로 말한다 이거죠. 이것은 왜 그러냐 여러분, 이 수건을 쓰는 이유는 알아야만 됩니다. 우리 고린도 전서에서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영광이다 이런 뜻에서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남자의 머리는 여자, 그, 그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여자들은 영광이었기 때문에 영광을 상징하니라고 머리를 쓴다 이거죠. 머리에 쓴다. 근데 남자는 거기다가 그 쓰지 않는다 이거죠. 그래서 그 내용으로는 좀 그 인정을 이해가 되면서도 아리송해요.
그래서 그 들을 때는 그 이해가 된데 듣고 나면 또 그 이제 이단들이 접근하면서 성경을 막 뒤대면서 성경에 이 수건을 쓰라고 했잖느냐 하면 또 고개를 끄덕끄덕 한다 이거죠. 근데 여기에 고린도 후서에서 이제 자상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이 수건의 의미는 한마디로 말해서 그 율법을 잘 지킴으로 그 내가 하나님께 그 영광을 돌린다. 나는 하나님의 의다. 이거의 의. 그래서 율법의 행함으로 그 의를 그 내가 이루었다. 그렇게 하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 수건이에요. 그래서 수건을 쓰면 고백하기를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그 여기서 구약 성경에서 가르쳐 줬으니까 율법밖에 없잖아요. 성경은 그 구약 성경뿐이 없잖아요, 그 당시. 그리고 구약 성경을 내가 이 모세 율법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었다. 하나님의 의를 이루었다 이거예요. 그래서 한마디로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율법으로 인한 의를 의미하고 있는 것이 수건이다. 그렇다면 모세는 그 율법으로 인한 의가 있다고 하는 것을 그 언젠가는 벗겨진다. 어떻게 벗겨지냐 이거죠. 온전한 것이 오면 벗겨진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주목하지 못하도록 이 십사, 십삼 절을 가르쳐 준 거예요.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그 모세 율법의, 예, 모세 율법의 의를 어, 의미하기 위해서, 그래서 십삼 절 보세요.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여기에 매지 말아라. 온전한 것이 오면 벗겨진다. 이것을 의미한 거예요. 이게 온전한 건 아니다. 근데 현재로서는 그분이 오시면 반드시 온전해지기 때문에 여기에서 매이지 말아라. 근데 그분이 오시기까지, 여러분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 나오잖아요. 거기에 하나님의 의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가르쳐줬어요. 모세와 선지자들이 증거한 한 의가 있으니 곧 예수 그리스도더라 라고 가르쳐줬어요. 그래서 여기에 수건이란 단어가 오늘 무려 일곱 절이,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이 일곱 절이에요. 일곱 절을 읽었는데 여섯 번이 나옵니다. 수건이 십삼 절에 한 번 나오죠. 십사 절에 또 두 번 나옵니다. 십오 절 한 번 나옵니다. 십육 절 한 번 나옵니다. 또 십팔 절에서도 한 번 나옵니다. 무려 여섯 번이라고 하는 수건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그러면 그만큼 단어를 반복적인 단어를 사용했다고 한다면 이, 이 수건의 의미가 그 이 내용이 우리는 이 그냥 넘겨 지나갈 것이 아니다. 수건이 얼마나 의미가 담겼길래 구약 성도들이 또 현재 이단들도 또 그 이, 거기에 이슬람에서도 히잡을 쓰고 이걸 하나의 문화시키면서 저거 우리는 당당하게 성경대로 한다 이런 식으로 하다가 기독교인들은 그 의미를 제대로 알지 못하니까 어, 무조건 맹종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 괜찮대. 이건 지금 안 써도 된다. 그러니까 그냥 안 쓰다가 또 그들이 말하면 아, 이왕에 우리가 성경대로 지들이 정말 저 그들이 성경대로 한다 해서 넘어가고 이단에 빠진다 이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그 온전한 것이 오면 그걸 쓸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자유자가 된다 이겁니다. 한번 성경을 볼까요? 십오 절 말씀 먼저 십사 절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들이 마음이 완악하여 오늘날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 뭐라고 했어요? 그 수건을 벗겨지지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그 수건은 어디 안에서 없어져요? 그리스도 안에서는 없어진다. 복음을 제대로 알고 정말 내가 뭘로 의로워졌느냐, 행위로서 의로워지지 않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로워졌다 이거죠. 그러니까 나는 믿음으로 의로워져서 예수를 제대로 봤다 이거예요. 예수를 봤기 때문에 예수는 하나님의 영광이죠. 하나님의 영광이기 때문에 나는 자유가 있다 이거예요. 어두운 캄캄할 때는 자유가 없잖아요. 어두운 캄캄할 때는 여기에 깜깜한데 그거 뭐에 걸려서 내가 넘어지고 또 부딪히면 나는 여기서 그 다친다. 또 두려움이 때문에 여기에 뭐가 나타나서 나를 그 함정에 내가 빠질 수도 있다 생각할 때는 굉장히 불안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 자유가 없는 거예요. 근데 불이 활짝 켜졌으면 환하니까 자유스럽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둠의 흑암 속에서 살 때는 자유가 없어요. 근데 영광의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자유가 있는 거죠. 여러분, 자유라는 것은 어마어마한 우리의 마음도 생활도 우리의 이 모든 소망도 우리가 함께 모아지면서 우리에게 행복을 준 것을 믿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그리스도 안에서는 모두 다 수건이 없어져야 된다. 그런데 지금도 오늘날도 그 아직도 수건이 벗겨지지 않고 있다. 교회에서 그 예수 믿고 하나님 잘 섬긴다고 하는 이단들이 그걸 지금도 지키고 자부심을 갖고 자기들만이 의롭고 자기들만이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이러고 생각하고 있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모세가 했던 것을 하나의 인용으로 하면서 바울은 강력하게 책망을 하고 있잖아요. 십사 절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다. 만약에 지금도 이거 써야만 된다라고 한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 아니다 이거죠. 그리스도 안에서 있는 사람만이 벗겨진다.
십오 절 다시 봅니다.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그 수건을 덮었도다. 이거예요. 여러분, 수건이 그리스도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을 덮어놓고 그 영광을 보기를 원한다면 되겠습니까? 그리스도를 덮어놓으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영광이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은 뭐냐면, 그 보라 처녀가 아들을 낳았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해놓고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으니 가서 빨리 강보에 쌓이는 나사렛 예수를 보라. 아, 베들레헴에 가서 보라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서 보고 기이하게 여겼더라. 이렇게 가르쳐 주었잖아요. 여러분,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써 다 공개하고 다 오히려 증거하라고 했잖아요. 증거 성령을 통해서 또 나타내 주셨고, 이제 그 당시 사람만 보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강하게 체험하게 하셔서 우리 수건을 벗고 직접 보게 됐던 것을 알아야 될 줄 믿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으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십육 절에 그 십칠 절까지 보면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오면 그 수건이 벗겨지라. 십칠 절 시작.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할렐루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언제든지 자유가 있다 이거죠. 왜 영이라고 한 말을 해놓고 자유가 있다고 합니까? 자, 영은 자유가 있다 이거죠. 가령 여러분 자유가 있다고 하면서도 자유가 없는 것이 뭐냐면, 우리가 자유가 있다 하면서 그 감옥에 갔어요. 감옥에 가면 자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몸이 갇혀 있으니까 자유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도 자유가 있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자유가 아니냐? 바울이 그 한 예죠. 매를 막, 매, 매를 맞고 살이 찢어지고 또 이 수갑을 채우고 발 수갑 채워서 불완전하게 거기에 매여 있잖아요. 자유가 없는 것인데 자유가 있는 것은 그 마음, 영이, 영으로 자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사슬로 매여서 억압된 것 같지만은 나는 마음은 매이지 않았다. 그래서 자유가 있어서 그를 어떤 누구도 어, 이 불행하게 만들 수가 없다 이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자유예요. 여러분, 우리가 여기 있으면 다른 곳에 없고, 다른 곳에 있으면 여기 없고, 육체란 건 그래요. 육체는 절대로 자유가 없습니다. 육체 모든 것으로 보면 자유가 없어요. 하나님은 주는 영이시니 여기에서 가르쳐 준 대로 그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그래서 주님의 말씀이 진리요, 진리 속에 자유가 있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진리 속에 자유가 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 보면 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니 이렇게 나오잖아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니. 갈라디아 오 장 일 절에서도 가르쳐 주고 있죠. 자유, 자유 속에 진리가, 진리 속에 자유가 있다. 자유수를, 자유를 주시려고 바로 진리를 너에게 주셨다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오늘 우리는 수건이 벗겨졌습니다. 벗겨지기 때문에 수건을 쓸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아, 이것을 일러주고 있어요. 우리 마지막 읽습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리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이 소망이 있으면 담대히 말한다. 수건을 누구도 벗지 아니하고 수건을 써야만 되고 안 쓰면 아, 내가 죄를 졌어, 내가 범했어, 이렇게 해서 벌벌벌 떨고 내가 또 하나 내가 그동안에서 이놈의 머리 막 하면서 때리면서 내가 이 수건을 또 못 썼네, 용서해 주세요. 여러분 얼마나 억압되겠습니까? 그런데 내가 담대하게 말한다. 이거 가르쳐주죠. 아니까 소망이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 또 우리는 무지는 망하게 하는 겁니다. 오늘 이 자유를 가지고 담대하게 생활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